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의 창입니다. 예, 저는 오늘 남한강 상류로 자 이렇게 탐석여행을 나왔습니다. 자, 아침에 공기가 좀 차가웠는데 이제 아침 햇살이 뜨면서 이제 따뜻하게 탐석하게 좋은 기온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파축석밭이 이렇게 넓게 펼쳐지는 데인데요. 이곳은 그 서강과 동강에서 그 정선과 평창에서 내려온 석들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물때가 없는 곳을 이렇게 찾아서 천천히 한번 영상에 담아서, 자, 이렇게 겨울철이지만은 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아침에는 좀 찬데 사실 그 햇빛을 받으면은 포근합니다. 아직까지는. 예, 지금 갈대가 무성한데요. 제가 천천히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자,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숨겨진 파축석들이 이 지역은 많이 나오는 지역입니다. 자, 이렇게 큰 돌을 제가 밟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약간은 흔들릴 수가 있죠. 자, 보십시오. 예, 나뭇가지로 숲을 연상케 하는 이런 석도 있죠. 예, 저렇게 다 이렇게 묻혀 있죠, 파축석들이. 자, 여기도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제가 한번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런 멋진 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려한 석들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십시오. 이 소품이지만 예, 칼라도 이렇게 멋지, 제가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예, 칼라가 너무 예쁘죠? 제가 겨울철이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 그래서 목소리가 달리 들릴 수가 있죠. 자, 보십시오. 여기도 멋진 석이 한 점 있는데요. 예, 이렇게 흙물때가 좀 묻었는데, 예, 이런 데서 문양이 잘 들어가서 찾아내는 거죠. 자, 여기도 소품인데 예, 보이시나요? 예, 봉도 이렇게 솟아 올라와 있고, 아래쪽에는 예, 문양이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석들이 이렇게 깔려 있죠. 예, 보십시오. 자, 오늘 아침에는 좀 날씨가 차가웠는데, 예, 이렇게 해가 뜨니까 예, 탐석하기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도 소품, 예, 이런 석들이 나오죠. 자, 여기 재밌는 석들이 많은데 제가 천천히 이동하면서 한번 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예, 여기 앞에도 있죠? 자, 멋있는 또 문양을 찾아서 천천히 이동하면서 보겠습니다. 예, 변화도 있고, 와, 이런 무늬가 있죠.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제가 볼터치를 한번 해볼게요. 예, 웅장하죠. 보십시오. 예, 노을석처럼, 예, 파축석에서도 이런 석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이런 그 추상의 문양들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예, 뒤에도 이렇게 예, 뒷면에도 좀 문양이 들어가 있죠. 자, 여기 쫙 깔렸는데, 어우, 여기도 화려한 그림석이 한 점. 아, 분무기 예, 새로 구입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아, 물때가 좀 묻었는데, 예, 이렇게 꽃이 펴 있는 것처럼. 자, 이 안에도 제가 한번 꺼내볼게요. 어우, 예, 소품에서 이렇게 아주 멋진 석들이 나옵니다. 자, 이 안에 그 틈 사이에 예, 많은 석들이 깔려 있죠. 제가 조금만 더 올라가 볼게요. 예, 이렇게 변화석도 있고, 예, 이런 석은 뒷면을 꼭 확인해야죠. 예, 참, 아, 재밌습니다. 예. 여기서 보는 석들이 예, 다른 지역에서 보는 것보다. 자, 풍광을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물을 채우기 위해서 예, 강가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아, 물 수량이 많죠. 예. 저 상대편 건너편에 거기도 좋은 석들이 많이 있을 텐데, 예, 사실 저기를 못 건너가 봤습니다, 지금까지. 예, 제가 이쪽에서는 여러 번 촬영을 했는데, 예, 건너서는 예, 못 가봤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제 분무기에 물 좀 채우고, 예, 커피 한잔 하고 제가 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영상을 담은 데는 이쪽에, 위쪽에, 예, 갈대밭에서 예, 담았죠. 예.
자, 여기도 이렇게 한 점 있죠. 예, 흙이 좀 묻었는데요. 자, 저기 물때가 없는 쪽으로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많이 충전했으니까, 자, 제가 좀 흠뻑 뿌려가면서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이 낮은 지역은 지금, 예, 보시는 대로 이렇게 물때가 막 덮고 있죠. 예, 그래서 자, 여기 변화석 보십시오. 한 50에 고가 한 30 정도 되는데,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차돌에서, 아, 보십시오. 대단하죠? 예. 야, 여기도 몇 점 이렇게 파축석이 있습니다. 자, 무늬가 선명하게, 예, 들어간 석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도, 예, 대형 사이즈가 한 점 있는데, 자, 볼터치를 하면, 아, 이렇게 예쁩니다. 보십시오. 자, 여기는 번개 무늬가 들어가 있고, 예, 낙뢰를 치고 있는 거 같죠? 예, 구름에, 예, 문양 화려하지 않습니까? 자, 제가 빛을 좀 이렇게 햇볕에 노출시켜서, 아, 사이즈가 한 30에 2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뒤에도, 자, 좀 화려한 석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아, 이 안에는 예, 좋은 석들이 많이 보여집니다. 예, 천천히 한번 볼게요. 예, 화려하죠. 예. 자, 여기도 한 점 꺼내봤는데요. 자, 여기 변화석. 예, 옥석 계열의 변화석이 한 점 보여집니다. 예, 모암 단장하고 예, 수직 변화가 일어났죠. 멀리서 보니까 자, 여기도 이렇게 한번 보입니다. 예, 구름석이죠, 구름석. 여기도 바닥에가 상당히 큰 석이 이렇게 다 붙여있죠. 예, 여기는 같은 파축석인데도 이게 돌출부가 있죠, 엠보싱으로. 자, 보이시나요? 자, 뒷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이렇게 놓고, 예, 화려합니다. 예, 보십시오. 자, 이런 석들은 원석들이죠. 예, 큰 사이즈입니다. 어우, 예, 여기 멋진 석이 한번 제가 꺼내 볼게요. 자, 꺼내지질 않는데요. 보십시오. 워낙 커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서 칼라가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아, 꺼내봤으면 좋은데.
자, 보십시오. 예, 귀화목 같죠. 예. 예, 수세도 좋고, 예, 칼라도 예쁘죠. 우와. 자, 보이시나요? 예, 그림이 너무 좋죠? 자, 지금까지 남한강 상류, 자, 이렇게 영월에서 탐석기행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이제 겨울철이기 때문에 날씨가 많이 좀 차갑습니다. 자, 여러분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 제가 영상 잘 정리해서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